그럼 스타트! 안녕하세요, 유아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표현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이번엔 뭐뭐 하면서 호냐라라 나가라 라고 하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우선 이 ながら는 자다, 공부하다, 보다와 같은 동사에 접속을 시켜야 돼요. 근데 주의할 점은 반드시 동사의 ます형에다가 플러스 ながら를 해줘야 한다는 점. 그럼 우리 같이 ながら 문형을 만들어 볼까요? 공부하면서 勉強しながら,勉強しながら. 공부를 하면서 勉強しながら,勉強しながら. 말하고 있어. 너무 너무 먹으면서 食べながら,食べながら,食べながら.見ながら,見ながら,見ながら,見ながら. 자면서 寝ながら,寝ながら,寝ながら. <laughs> 웃으면서 笑いながら,笑いながら,笑いながら. 말하면서 言いながら,言いながら. 들으면서 聞きながら,聞きながら,聞きながら. 내일? 나 내일 바쁜데? 전화하면서 電話をしながら,電話をしながら,電話をしながら. 춤추면서
I want you あなたいう経験ないでない。
踊りながら,踊りながら. 엇박자야. 踊りながら, 踊りながら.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뭐뭐 하면서 ながら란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오늘은 호냐라라 ながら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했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